안녕하세요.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네, 오늘 입고된 차량 2019년 등록한 1톤 파워게이트 용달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경남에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요. 한 분이서 개인 용달로 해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에 17만 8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은 기본 등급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만 따로 설치를 해 두셨고요. 차량은 뭐 나름 그냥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 이 차량은 초장축 슈퍼캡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clears throat> 쓰시던 고객님은 아무래도 이제 돌출형 파워게이트가 좋은 걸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입을 이렇게 돌출형 파워게이트를 설치를 해주셨고요. 일반 파워게이트, 정품 파워게이트 같은 경우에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만큼을 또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돌출형 파워게이트를 설치를 해두셨고요. 이제 리모컨으로 이제 열림 누르면 열림 누르고 오토바이 상하차가 가능한 알루미늄 파워게이트 차량입니다. 파워게이트는 이렇게 일부러 천천히 내려가지게 돼 있고요. 이제 무거운 짐을 실어도 일정 속도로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1톤 용달 창업하실 때는 늘 파워게이트가 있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1톤도 제가 1.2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일반 화물차에 비해서 일이 더 많다고도 말씀드리는데, 1.2톤에 파워게이트까지 달려있으면 진짜 금상첨화거든요. 아마 전국에서 그렇게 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일을 나름 남들보다 좀 더 하실 수 있는 조건이고요. 이렇게 1톤 파워게이트 차량도 1.2톤과 비슷하게 남들보다 조금 더 나은 조건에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무거운 짐을 쉽게 상하차 가능하고요. 최근에 전기 차량을 구입해 가신 고객님도 전기 차량을 파시고 1.2톤을 구입해 가신 고객님도 일부러 파워게이트를 설치하신다고 하셨습니다. 파워게이트가 워낙 쓰임새가 많기 때문에 일부러 파워게이트는 설치를 하신다고 하셨고, 지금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이 올라갈 것 같냐 떨어질 것 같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크게 오르거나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아마 유지를 할 거고요. 지금 조금 오르긴 했어요. 아무래도 자격증 취득하신 분들이 갑자기 좀 늘어나시기도 하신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경기가 어려울수록 해먹을 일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신차 출고 시기도 갑자기 앞당겨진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신차에다 어찌됐든 번호판 달아야 되기 때문에 수요가 많아지면은 그만큼 번호판 값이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이 2850에서 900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웬만하면은 1톤에 파워게이트 설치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파워게이트로 하시는 거를 꼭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파워게이트는 이렇게 문이 상하차로 이렇게 열리고 닫고 개폐도 다 가능하고요. 개폐가 전부 다 가능하고, 파워 리프트는 손으로 내렸다가 위아래 상하로만 할 수가 있습니다. 파워 게이트는 적재량도 꽤 높아요. 파워 리프트는 400kg 정도가 되는데 파워 게이트는 700kg까지도 상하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한 오토바이들이나 무거운 짐도 상하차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말 그대로 파워 게이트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고, 파워 리프트는 유압 모터가 그냥 위아래로 상하로만 돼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린더가 4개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개폐해 주는 거, 문 열고 닫고 해주는 거, 이거는 위아래로 오르락 내리락 하게 해주는 개폐 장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 무조건 1톤에는 이렇게 파워게이트가 달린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조금 저렴하게 나왔어요. 키로수가 좀 많고 조금 말 그대로 사용감이 좀 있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해서 창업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안산에서 저희가 차량을 출고해서 경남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온 차량인데, 아무래도 저희들은 위탁 판매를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 위탁 판매를 하면은 파시는 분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받고, 사시는 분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덜 싸게, 그러니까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웬만하면 되도록 위탁 판매로 해서 차량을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용달 창업하실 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임대번호판은 권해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임대번호판 하신다고 하면은 임대번호판 비용은 400선에서 월 23만원, 근데 앞으로 조금 더 오를 수도 있다라고 물류회사에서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제 소멸성 금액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임대번호는 짧게 쓰시고 되도록 구입하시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뭐 난방가스는 저희가 올리는 게 아니에요. 시장이 그렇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수요자가 많아질수록 어쩔 수 없이 가격이 오른 거니까 저희들 욕하지 마시고, 뭐 현 상황이 그래요. 그리고 뭐 운송업 당연히 안 좋은 거 다 알고 계실 거고, 그냥 소자본 창업이기 때문에 내가 이 차량 갖고 뭐 1억 청구 벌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말 그대로 지금 이 차뿐만이 아니라 이게 운수업뿐만 아니라 모든 경기가 다 안 좋아요. 뭐 식당은 오죽했으면 더 하겠어요. 내가 실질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돈이 뭐 가게세 내고 권리금 내고 직원들 월급 주고 하면은 200도 못 가져가는 사람들이 그냥 천지래요, 천지. 그리고 또 그만큼 또 다른 거 사업할 수 있는 아이템도 많이 없고, 뭐 중국에 단가 치어서 물건 뭐 도매시장에 뭐 사고 팔고 한다 해도 그것도 쉬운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소자본 창업으로 소소하게 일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 이제 운송업으로 좀 크게 하실 분들은 이제 3.5톤 이상으로 해서 뭐 팔레트 10장이나 8장 이상이 무조건 상차가 가능한 차량으로 운영을 하셔야만 일을 좀 이제 운송업으로 조금 말 그대로 먹고 살 정도 버실 수 있다고들 하시니까, 제가 또 3.5톤이나 뭐 5톤 이상급 운송하시는 기사님들과도 인터뷰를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또 기회가 되는 대로 이렇게 영상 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고요. 1톤 초장축 슈퍼캡 파워게이트 차량이 입고돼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었습니다. 이 차량은 19년 등록에 17만 8천 킬로 주행했고 초장축 슈퍼캡 파워게이트가 달린 차량입니다. 공구함도 다 있고 용달 용품 웬만한 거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싸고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차량을 찾으신다면 이 차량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락주세요. 여기까지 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